안녕하세요. 폴룩스와 나의 모험을 감상해주세요. 오빠, 오늘은 어디로 모험을 떠나?
목적지는 새로운 시공간의 난길이오.
야호!
이 안에 있습니다.
오빠, 저 별 좀 봐. 아, 설마 난길이야? 오빠!
핼렌!
오빠 무서워.
핼렌, 괜찮아. 날 믿어.
뭐? 안 돼, 오빠!
핼렌, 어서 도망가.
이번엔 날 믿어줘.
핼렌 3급 범죄자, 현상금 5만 신용 포인트. 아, 곰무기 하나, 전원 종료.
폴룩스는 무기가 아니야. 우리 오빠라고.